안녕하세요, 온수필름입니다. 오늘은 인천 왕산해수욕장에서 실제 커플분들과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실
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곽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닷가에 와서 바닷가 촬영을 할 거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full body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들판의 느낌으로 한번 촬영하고 이제 바닷가로 가겠습니다. 빼면 좋겠어요.
네, 빼도 괜찮아요? 네.
빼는 게 좋고 인상이 되게 좋거든요.
네.
빈말이 아니라. 그래서 메리님을 이렇게 보면서 미소 지으시고 메리는 환하게 웃어볼게요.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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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습니다. 메리가 이렇게 턱을 대고 이렇게 입맞춤.
네. 아,
꽃은 재원님이 한번 들어보고요.
네.
메리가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하고 yes, yes. 오케이. 내가 찍을 거고 메리는 카메라 보면서 환하게 웃어주시면 돼요. 이 사이를 지나가 주시고 그 다음에 재원님은 잡고선 똑같이 제 카메라 보면서 가거나 한 번은 그렇게 가고 한 번은 메리 보면서 최대한 사랑스럽게 웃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 표정이면 됩니다. 아, 지금 너무 예쁘다. <laughs> 지금 그렇게 서로 바라보세요. 로우 앵글로 찍어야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여기 걸쳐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준비, Go! 그렇지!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장비는 x-t5 두 대하고 그 렌즈는 단렌즈가 많아요. XF 23, 33, 56, 90mm 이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거의 주력으로 33mm하고 56mm를 사용할 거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윤슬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거를 지나칠 수 없죠? 여기에 한번 둘이 나란히 이렇게 하나 안고
여자친구가 신발을 벗었는데 저도 벗어야 될까요?
같이 벗으면 좋죠.
네, 그죠. 이게 저만 신으면 제가 신으라 했는데 말을 안 들어가지고.
Good. <laughs> Good, good, good. 이런 열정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재원님 먼저 잠깐 앉아보실게요.
아, 네.
여기에 재원님이 앉아보시고 일단 구도를 보고 일단 항상 궂은 일은 남성분부터 시키고 그 다음에 자리가 잡히면 이제 여성분을 앉히는 게 팁입니다.
네.
큰 틀은 입맞춤, 그리고 한번 안아서 막 꽁냥꽁냥 되는 느낌인 거예요. 지금 여기 장면이 너무 좋아서 이럴 때는 조리개도 열어서 촬영하고 조여서도 촬영하고 그리고 화각도 바꿔서 촬영하고 나중에 select할 때 가장 좋은 걸 택하면 되니까요.
이제 멀리서 찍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가까이서 두 분의 얼굴이 나오게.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아니, 내가 넋을 놓고 보게 되네. 오케이. 서로 미소가 중요합니다. 미소. 좀 더 다가가시고. 이번에는 이 바다를 배경으로 두 분이 약간 술래잡기 하듯이 뛰어가는 장면들을 해볼게요. 분명히 그 중에 흔들린 사진도 있을 거고 잘 찍힌 사진도 있을 건데 저는 오늘 좀 흑백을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둘이 그냥 신난 느낌이에요. 신나가지고 이렇게 막 잡으러 가고, 잡았으면 그냥 잡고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려도 보시고 그런 식으로 연습 한번 살짝만 해볼게요. 살짝만. 자, 준비 시작. 그렇게 하다가 안고, 그렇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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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Good. 아, 이걸 하셔야 되는데. 원래 연습할 때 잘하고 실전에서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불안합니다. <laughs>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오케이, good. 재원님 손 뒤로 하고 하늘 보면서 웃어 보실게요. 아, 그렇게 하고 찍으세요, 그걸. Yes. 정말 윤슬에 딱 걸쳐 계셔서 미치겠네. 집에서 의자를 빼왔어요. 그래서 목조 의자라서 뭔가 차분한 느낌으로 촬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의자를 빼왔고요. Yes. 재현님, 둘 다 같이 하늘 보면서 미소 지어 볼게요. 재현님이 완전히 강아지 이렇게 완전 껴안듯이 그 완전 사랑스럽게 하시고, 메린 몸을 웅크리면서 이렇게 행복한 느낌. 그거예요. 아, 얘네 둘 다 1번, 얘네가 이렇게 있어야지, 그지? 그리고 이제 순차로 하면은 살릴 수 있다. 둘 다 눈 뜨고 웃어야 돼. 안 그러면 죽은 사람처럼 나오니까.
Yes. 그리고 얘 한번 빼보고. 어머, 다. 그렇지, good. 쪽쪽, 그렇죠. My camera. <laughs> 오케이, no, no, no. 오케이. 좀 힘 좀 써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 안아서 바라보고 입맞춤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는 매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옆으로 해서 바다에 들어.
아, 이렇게? 예.
오케이, 오케이. 좀 몸 돌려줘. 메리 표정 나오게. 그렇죠. Good. 오케이. 입맞춤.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이렇게 가서 <laughs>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하늘 봐, 하늘 봐. Yes. 제가 이제 하이 레벨에서 지금 밑으로 찍으면 지금 이 파도 물결이 깊은 느낌을 줄 거라서 제가 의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면서 요런 느낌. 예. <laughs> 오케이.
보내하는 동수님.
<laughs> 이 짧아가지고 그래 한 번은 앉고 최대한 즐겁게 하는 거 하나 찍고 한 번 더 키고, 그래 이렇게 아까 했잖아. <laughs> 했잖아, 그죠? 생각나는 아이디어 있어요? 아, 일단 저 보세요. 잠시만. 아, 네, 마지막 폭죽 장면을 찍으려고 하는데 잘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작가님이기도 한 지금 촬영을 도와주고 계신 근영님께 한번 아이디어를 물어보도록 할게요. 근영님 나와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근영님 아이디어 있으세요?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손에 들고 이렇게 양손에 서로 바깥쪽으로 들고 이렇게 돌면서 찍으면 살짝 장노출로, 네, 그래서 빛이 이렇게 번지는 느낌으로, 네, 대신에 이제 피사체는 조금 초점이 흐려질 테지만 그래도 그거 나름대로 뭔가 축제의 느낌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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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장노출로 번지듯이. 네. 네. 아, 네,
네. <laughs> 와, 이거 부끄럽네. <laughs>
오케이, 한 바퀴 돌고. Good. 네, 이렇게 촬영이 마무리되었고요. 오늘 너무너무 고생해주신 근형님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저 오늘 대작가님, 저희 동수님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동수님의 작업 현황을 직접 지켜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즐겁고 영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꼭 다음에 함께 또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또 우리 두 분 어떠셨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두 작가님 덕분에 너무 귀중한 경험을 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안녕하세요.
아, 네, 조금 힘들긴 했지만 선생님께서 너무 잘 격려해 주시면서 해주셔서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촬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 같이 안녕! 안녕!